전화 반갑습니다. 어, 이제 오늘 퇴근하고 돌아왔고요. 원래 예상 시간은 열한 시였는데 지금 오후 아홉 시 오십구 분입니다. 조금 그냥 빨리 추첨하도록 하겠고요. 아직도 펀드가 이게 안 들어왔네요. 삼백구 로벅스가 들어와야 되는데 며칠이 소요된다고 되어 있어서 삼 일 정도 걸리는 거 들었는데 아직 안 됐어요. 언제 이게 들어오려나? 삼백구가 들어오면, 어, 바로 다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숫자가, 어, 일부터 무작위 뽑을 수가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다. 내가 쓴 숫자까지 나오는 거고요. 아니, 십일월 십오일 아홉 시부터 해서 채팅 적으신 거 쭉 뽑았고요. 추첨해 보겠습니다. 총 천오십일까지 숫자가 댓글이 적혀 있고요. 오케이, 천오십일까지. 자, 첫 번째 추첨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뽑아볼게요. 첫 번째 당첨자 이분 팔십칠, 팔십칠, 팔십칠은 이분. 와, 또 지프님이 되셨네. 자, 첫 번째 당첨자는 지프님이고요. 그룹으로 돌아가기. 자, 이공이공 일일일육 추첨 결과 일. 지프님 당첨되셨고요. 그 다음, 그 다음은 이십육. 왜 번호가 작게 나오지? 이십육. 뭐 랜덤 번호라서 내가 고르는 건 아니니까요. 중복이면 다른 분 드리겠습니다. 어, 임주환님. 박진감 넘치고 좋구만요. 이 번은 임주환님. 그 다음 민트캔디님 안녕하시고 반갑습니다. 전화 더보기 뿅. 백육입니다. 아, 또 천육이 보이나? 자, 백육이고요. 아, 이거 가리네. 자, 일로 두고. 자, 백육. 백육은 어딨냐? 번호가 큰 번호가 잘 안 나오네요. 어, 백육은 내 기계이기 때문에 그 다음번에 받은 사람. 어, 어몽어스님 실패하셨고, 그 다음 나고, 갈릭소스님. 그 다음 가까운 번호는 갈릭소스님이고요. 삼 번 갈릭소스 로블아이디랑 단어 잘 적어주셨고, 그 다음 팔백칠십 번. 좀 많이 내려야 될 것 같아요. 팔백칠십 번. 팔백칠십.
팔백칠십 번 스파님인데 스파님이 안 하셨고 그 밑에 있는 흰색님. 흰색님 당첨되셨고요. 흰색님. 와, 흰색님도 진짜 많이 적었다. 단어 보여요? 이거 얼마나 적으신 거야, 흰색님이? 자, 흰색님 사 번. 자, 우선 마지막 번호고요. 짝! 으잉? 자, 중복이기 때문에 다른 분에게 권한이 넘어가겠습니다. 가까운 번호로 할까? 근데 가까운 번호 했으니까 가까운 번호 할까요? 소닉. 어, 소닉님, 소닉 유튜브님. 몇 명 더 뽑아볼게요. 좀 열심히 오늘 적으신 분들이 있는데 또 너무 조금 뽑으면 아쉬울 것 같아서 한 두 분만 더 뽑아보겠습니다. 두 분만 더 뽑아볼게요. 두 분 더. 그 다음 여섯 번째 당첨자 팔팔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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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팔사는 또 흰색님이 있는데 그 다음 소닉님 받으셨고, 어, 그 다음은 비미님, 비미님. 자, 진짜 마지막 일곱 번째, 진짜 마지막 일곱 번째 당첨자는 이분 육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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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분 노란 젖소님 바위 곁에. 이런 단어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자, 노란 젖소님까지 당첨되셨습니다. 로벅스는 들어온 대로 지급해드릴 예정이고요. 당첨자는 요렇게 되셨고요. 음, 확률이 많이 적을수록 되는 거여가지고 많이 적으실수록 훨씬 유리하다는 거 자주 적어주시면 되겠고요. 될 줄 몰라서 당첨자가 오셨나요? 아, 주아님 또 되셨네요. 지난번에 억울하게 한번 실패하시고 이번에 되셨네요. 자, 이렇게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. 전바 편집해서 올리고 또 내일 거 단어 공부할 거 새로 올려둘게요. 영어 진짜 열심히 하신 분들이 많이 돼서 다행이네요. 근데 좀 그 콩님이 조금 아깝다. 콩님은 마지막에 되게 열심히 적어주셨는데 뭐 다음번 잘 되겠죠. 우선 오늘은 여기까지. 전바.